안녕하세요. 하루에 딱 한 코드만. 오늘은 G sus four 코드입니다. G sus four. G sus four는 어떻게 잡냐면요, 이렇게 잡고 이런 소리가 납니다. 자, 어떻게 잡냐면요. 자, 일 번 줄부터 일 번 줄에 삼 번 fret pinky, 그 다음에 약지도 육 번 줄에 삼 번 fret pinky, 아니, 아니, I'm sorry. 어, 육 번 줄에 삼 번 fret 약지입니다. 예, 그 다음에 중지가 오 번 줄에 이 번 fret, 그리고 검지가 이 번 줄에 일 번 fret. 그래서 오 번, 아, 육 번 줄부터 연주할 수 있죠. 네, 그래서 어떻게 해요? G sus four 둘, 셋, 넷 뛰었다가 G sus four 둘, 셋, 넷 뛰었다가 G sus four 둘 뛰었다가 G sus four 둘 뛰었다가 G sus four 둘 뛰었다가 G sus four, G sus four. 네, 항상 이렇게 입으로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야 아, 이 코드가 뭐였더라, 아니면 G sus four 내가 잡을 줄 알았는데 뭐였더라, 이게 매치가 될 수 있게끔. 네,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잡고 나서 계속 연주하는 건 의미가 없다 그랬어요. 다시 뛰었다가 빨리 돌아와서, 그래야 다른 코드와 이렇게 change 할 때 바로바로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G sus four 어떻게 잡아요? 다시 갑니다. 거꾸로 해볼까요? 이번에는 어, 검지부터, 검지는 이 번 줄에 일 번 fret, 그 다음에 어, 중지가 오 번 줄에 이 번 fret, 그 다음에 약지가 육 번 줄에 삼 번 fret, 그 다음에 pinky가 일 번 줄에 삼 번 fret 잡고 G sus four 둘, 셋, 넷 뛰었다가 G sus four 둘, 셋, 넷 뛰었다가 저랑 똑같이 하세요. G sus four 둘 뛰었다가 G sus four 둘 뛰었다가 G sus four 둘, 셋, 넷 뛰었다가 G sus four 둘, G sus four 둘 뛰었다가 G sus four, G sus four. 네. 네. 좀 생각해 봅시다. G sus four가 검지를 띄면 G가 됩니다. 다시 G sus four에서 검지를 띄면 G가 됩니다. 그러면 이 G 코드 내에서 무슨 역할을 하냐? 얘가 사 번 음이에요. 다시 말해서 도입니다. 이게 도. 네. 근데 그 G키에서는 이게 파가 돼요. 파, 미, 파, 미. 예. 물론 C키에서는 도, 시, 도, 시지만, 예, G키에서, 즉 G 코드 내에서는 파, 미. 그래서 sustain이라는, 그러니까 sus라는 건 sustain, sustenance의 뜻인데 뭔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다, 이렇게 불완전한 느낌이라서 어디론가 돌아가려고 하는 느낌의 코드들입니다. sustain, sus가 붙은 코드들은. 그래서 G sus four, G, G로 돌아가려고 하는 느낌이 있어요.
그래서 마지막 한 번 더 정리해보면요. 자, 새끼손가락과 약지가 어떻게 해요? 일 번 줄, 육 번 줄에 삼 번 프렛. 이게 빨리 같이 요걸 많이 연습해 두세요. 요 두 개 잡는 거. 육 번 줄, 일 번 줄. 그러니까 약지와 새끼손가락을 요렇게 잡고 다른 줄을 건드리면 안 됩니다. 특히 오 번 줄 건드리면 안 되겠죠. 그렇죠? 근데 이제, 어, G를 잡을 때는 이 중지가 오 번 줄에 이 번 프렛을 누르고 있어서 조금 예, 덜하죠. 그렇죠? 예. 그래서 이게 G인데 거기에, 어, 이 번 줄에 일 번 프렛을 눌러야 서스 포가 돼요. G sus four 둘, 셋, 넷 뛰었다가 G sus four 둘, 셋, 넷 뛰었다가 G sus four 둘 뛰었다가 G sus four 둘 뛰었다가 G sus four, G sus four 뛰었다가 G sus four. 예, 다시 어떻게 해요? 검지가 일 번, 이 번 줄에 일 번 프렛, 중지가 이, 오 번 줄에 이 번 프렛, 약지가 육 번 줄에 삼 번 프렛, pinky가 일 번 줄에 삼 번 프렛. 다시 G sus four 둘, 셋, 넷 뛰었다가 G sus four 둘, 셋, 넷 뛰었다가 G sus four 둘 뛰었다가 G sus four 둘 뛰었다가 G sus four, G sus four, G sus four, G sus four는 다시 G로 가려고 한다. 도, 시 또는 파, 미, 파, 미 이 느낌을 아셔야 됩니다. 파, 미 검지를 붙였다 띄었다. 예. C키에선 도시지만 G키에서는 파, 미, 파, 미가 되는 겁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